더 올뉴 지팔십 이육구공입니다. 이육구공. 삼 점 오의 이륜이에요. 주행 성능에서는 더 조금 더 낫다 그러죠. 후륜구동이. 어, 윈터 타이어만 잘 낀다면 우리나라에서는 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. 이육구공의 더 올뉴 지팔십 삼 점 오. 나는 조금 더 정숙한 주행 이런 걸 원하신다. 어차피 이 점 오나 삼 점 오나 연비 안 좋은 건 매한가지인데 더 안 좋긴 합니다. 이륜의 기본형이고요. 연식은 이십삼 년 이월 끝물이네요. 주행거리 오만 삼천입니다. 마지막 연식 이십삼 년. 그리고 주행거리가 오만 삼천. 판매 금액은요, 삼천팔백오십만 원이라는 거야. 삼 점 오는 확실하게 신차 출고가에서는 시원하게 감가가 됩니다. 출고할 때 더 비싸게 구매했는데 중고차 매장에서 시장에서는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블랙 컬러고요. 휠은 sputtering 휠을 추가하지 않았어요. 어, 이게 좀 아쉽고, 이거 봐, 이거 봐, 윈터 타이어야. <laughs> 제가 말씀드렸죠. 어, 후륜구동이라고 해도 윈터 타이어만 괜찮은 거 잘 장착을 하면 겨울에 괜찮거든요. 일단 전차주분이 윈터 타이어 장착한 상태로 지금 출고를 했습니다. 디지털 계기판 안 넣었고요. Around view 추가를 하면서 이분이 헤드업 디스플레이, 에이치유디 요렇게 했어요. 요 세 가지 옵션을 하면 popular로 들어가는데 난 popular까지 필요 없어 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around view를 넣었다는 거죠. 그리고는 뭐 Signature Design Selection 따로 넣지 않고 요렇게 됐다는 거예요.